Let's go.
아무것도 모르. 어, 형이야. 너 어딘데? 아, 너 결혼해? 아, 그럼 형이 부조해줘야겠네. 얼마면 돼? 오만 원? 혹시 그 이만 원은 안 되겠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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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래, 그래. 아, 고맙다, 야. 근데 형이 하는 말 오해하지 말고 들어. 그 형이 밥을 먹고 갈 테니까 만 오천 원은 안 되겠니? 아, 그래? 아, 고맙다, 야. 아, 그래, 밥 먹고 갈게, 형이. 아, 고맙다, 그래. 알겠어. 아, 형. 여보세요?
아, 네, 감사합니다. 만리장성입니다.
저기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어, 나이요? 어, 스물여섯이요.
이름이?
황일구요.
야, 일구야. 형이 세 살 더 많으니까 말 놓아도 되지?
아, 뭐 벌써 놓으셨네요.
거기 제일 맛있는 게 뭐니?
깐풍기 맛있어요.
아, 그래? 너 먹어봤어?
아유, 그럼요. 깐풍기 갖다 드릴까요?
아, 그래? 짜장면 한 그릇 갖다 줘. 짜장면 얼마니?
육천 원이요.
삼천 원에 안 되겠어? 그 형이 그러면은 단무지는 안 갖다 줘도 되고 그래서 형이 다 씻어 놓을게.
아, 참나, 진짜.
아, 일구야. 형이 참 동생 같아서 하는 말인데 그, 그 깐풍기 좀 단무지 그릇에 좀 담아와라.
뭐야, 지금 뭐 하자는 거야?
야, 일구야. 형이 직장은 다니거든? 근데 월급이 안 나와서 그래. 월급 타면 형이 곱빼기를 하나 살게.
아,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야, 일구야, 올 때 요구르트 다섯 개만 가져와. 아니, 목은 좀 축여야지. 목 말라서 그래. 올 때 박하사탕 한 움큼 정도 가져오고. 야, 일구야, 그럼 쿠폰은 뭐 어떻게 주는 거야?
한 그릇당 한 장이요.
아, 그래? 몇 장 먹으면 탕수육인데?
삼십 장이요.
아, 스무 장만 가져와. 야, 몇 분 걸려? 삼 분 안에 안 되겠어? 나 말, 말을 너무 많이 해서.
아, 됐어요. 아, 장난 좀 하지 마세요. 아, 장사도 안 되는데 별 그지 같은 게 진짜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만리장성입니다.
아, 형이야, 형. 야, 형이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만 하자. 혹시 짬뽕으로 바꿀 수 없을까?
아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아, 해줄게요, 해줄게. 아.
<laughs> 그렇지. 야, 대한민국에서 안 되는 게 어딨냐? 다 되지.